안녕하세요. 카메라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라이브 커머스에서 자주 사용하는 크로마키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카메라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음, 배경은 초록색 천으로 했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이제 카메라가 하나 이제 코끼리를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요 찍고 있는 카메라를, 카메라를 이용해서 크로마키에 대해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크로마키라는 거는 레이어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요 우리 카메라 레이어 하나만 있는데요. 동영상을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찾아보기로 해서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바이킹이 있습니다. 월미도. 오늘 우리 코끼리를 월미도 체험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이어가 있는데 코끼리가 뒤에 있으면 안 되겠죠? 코끼리를 앞으로. 그러면 동영상을 밑으로 마우스로 끌어서 내리면 됩니다. 자, 동영상이 밑으로 내려갔죠? 그러면 크로마키라는 거는 요 초록 색깔을 투명하게 해주는 겁니다. 초록색이 투명하게 되면 뒤에 있는 바이킹이 보이겠죠? 자, 웹캠의 오른 마우스를 눌러서 필터를 선택하고 필터의 플러스를 눌러서 효과 필터에 있는 크로마키를 선택해 줍니다. 확인. 녹색이 디폴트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녹색이 투명이 돼서 뒤에 있는 바이킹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좀 자글자글 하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이제 조명에 따라 얘를 움직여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바이킹 배경은 전체 화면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크기 변환해서 채우기. 그 다음에 우리 코끼리를, 아이고, 코끼리를 웹캠을 선택하신 다음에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탁 앉히시면 바이킹 타는 모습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어, 동영상을 더블 클릭 하셔갖고 반복, 동영상이 계속 반복되게 반복을 눌러 주시고요. 소스가 활성화될 때 재생을 다시 시작. 그러면 우리가 이제 방송을 송출할 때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겠죠? 자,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장면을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요 장면에서 요 장면으로 변하게 되면 동영상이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아, 잠깐만요. 우리가 요 벤치에 앉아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선택해 주시고요. 카메라를 움직여서 여기 벤치에다 딱 앉혀줍니다. 자, 그럼 다시 얘를 선택했다가 동영상을 시작.
어우, 가-, 코끼리가 바이킹을 탔습니다. 자, 그런데 요 앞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노출되니까 영상이랑 좀 합성이 안 되죠. 이럴 때는 동영상 하나를 더 추가해서 앞에 레이어를 만들어 줍니다. 자, 동영상 하나 추가해서요. 이미지로 하셔도 되고 동영상으로 하셔도 되는데요. 우리는 이제 캐릭터들이 같이 만세를 할 수 있게 동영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경화면에 바이킹 캐릭터. 얘도 투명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동영상 오른마우스 눌러서 필터, 필터 플러스에 효과 필터 크로마키를 선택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캐릭터들이 보여지는 투명 화면이 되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 난쟁이가 초록색이라서 색깔을 약간 조정해 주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동영상은 더블 클릭하셔서 속성에서 반복과 소스 활성화될 때 다시 시작, 이걸 눌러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눌러주시고 얘를 눌러서 실행해 주시고 다시 얘를 눌러서 시작을 해주시면 동영상이 시작이 됩니다. 벤치에 있던, 앉아있던 코끼리가 바이킹을 타게 됩니다. 만약에 사람들이라면 같이 만세를 부르면 되겠죠. 이렇게 크로마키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영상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얘네를 바로 배경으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똑같이 플러스 눌러주시고요. 음, 윈도우 캡처를 눌러주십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이 윈도우가 이제 아까 열어놨던 우리 창 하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그럼 얘 창을 아까처럼 우리 얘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헷갈리니까. 윈도우를 카메라 밑으로 마우스로 끌어 내려주시면 얘도 뒤로 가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우리가 쇼핑몰이나 유튜브를 방송할 때 이렇게 약간 옆으로 움직여 주셔서 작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 이렇게 아무거나 뭐 코끼리니까 같이 코끼리를 틀어서 전체 화면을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코끼리가 또 섞입니다.
스리랑카.
카메라와.
일 년에 한 번 이곳에서는 거대한 규모의 신비로운 장관이 펼쳐집니다.
이렇게 하시면 뭐 우리가 스포츠 뉴스처럼 우리가 앞에 나와서 설명하면서
야생마신 코끼리들이 밀림에서 나와 엄청난 무리를 이루어 탁 트인 초원으로 모여듭니다.
방송을 진행하실 수가 있겠죠. 얘는 지금 동영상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예.
멋진 광경이긴 하지만 위험한 행동 아닐까요?
자, 이렇게 해서 크로마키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